팔꿈치가 내회전되면 위팔뼈가 돌게 됩니다. 위에서 밑으로 수직 방향으로 움직여야 다칠 위험이 적고 전면 삼각근의 타격을 제대로 줄 수 있어요. 팔꿈치를 다 편다고 해서 전면 어깨가 최대 수축이 되는 건 아니에요. 완벽히 컨트롤할 줄 아는 상태라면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데, 많은 회원님들이 팔꿈치를 펴면서 전면 어깨에 힘을 뺐다가 다시 들어오는 경향이 있어요. 내리며 등이 딸려 들어가는 것도 어깨에 자극이 분산되어 버립니다. 전면에 나오는 광배근을 보시면 내려가며 뒤로 숨는 게 보일 거예요. 전거근으로 광배근을 안정화시켜 놓고 전면 어깨로만 미는 게 어깨에 자극을 주기에 효과적입니다. 라인업 자세로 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사이드레터럴레이즈 동작이에요. 등을 보면 큰 움직임 없는 게 보이시죠? 고정된 부분이 많을수록 원하는 부위에 자극이 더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올릴 때 빠르게, 내릴 때 천천히라는 리듬이 중요하긴 하나 그건 타겟 근육이 그렇게 움직여야 돼요. 잘 보시면 가장 힘들어야 하는 구간에서 오래 남지 않고 내려온 편한 구간에서 천천히 움직입니다. 다만 가끔씩 고중량으로 이렇게 하는 건 괜찮겠죠? 이런 위팔뼈의 외회전이 조금이라도 일어나기 때문에 사레레를 할 땐 팔꿈치의 내회전이 중요한 거예요. 케이블 어깨 후면 동작이에요. 가슴을 내밀고 전거근으로 내 몸을 약간이라도 밀어놓고 등을 고정시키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팔꿈치가 당기면 밑으로 내려오는 외회전이 되지 않게 내회전 각도의 힘을 유지하셔야 돼요. 당기다 보면 팔꿈치가 분명히 밑으로 내려올 거거든요. 등이 모이게 되면 그만큼 후면에 먹혀야 할 자극을 등이 빼앗아 가게 되어버립니다. 승모근을 사용해서 견갑을 회전시켜 놓고 몸을 고정시키는 것도 안 좋은 동작 중 하나입니다.